제발 나에게 다오. 이틀간 비 온단다. 오늘 벌어야 돼. 제발 나한테 줘. 지금 시간이 8시 48분이에요. 되게 늦게 시작했죠. 두 콜을 놓쳤어요. 두 콜을 놓쳐가지고 되게 시무룩해 하고 있는데 카카오가 저를 살렸습니다. 내일하고 모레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쉬겠습니다. 오늘 그저께 어제 오늘 해서 3일 일하네요. 3일 일하고 이틀 쉬고. <laughs>
제주시에 이쪽으로 가실 거죠?
노형이요, 노형.
예.
예.
저 동상 위에 좀 내려주시면 돼요.
차 어디 있어요?
아니요, 차 저기.
예, 차 어디 있나요, 차?
여기 어디세요? 뛰어서 그냥 타다가.
아, 예.
노형동 가시는 거죠?
예, 예, 예.
저기 흰 차, 이 다다음 흰 차에.
아. 노형입니다. 갔다가 바로 오면 될 것 같아. 하, 기분이 좋구만. 완전히 좌절하고 있었는데 3일 쉬어야 되나 이러면서. 제주도요? <laughs> 옛날에 10년 전에 10배, 12배인가 오르고.
미친 거 아니야. 거의 뭐 저희 와이프도 제주도 좋다고 한 달에 한 번씩 와요.
오.
제주도 너무 좋다고.
그럼 경매나 뭐 이런 거 봐가지고 어디 밭대기라도 하나 사놓으세요.
근데 밭대기는 건물 짓기 힘드니까 돼 있는 거, 농가주택 이런 거를.
나중 변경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용도 변경.
아, 근데 그 건축할 때 더블 드니까요.
아,
아예 그냥 농가주택이 돼 있는 거 살면은 재시공하면 돈이 얼마 안 드니까
그쵸. 그거. 예. 그렇죠. 예.
허가도 좀 쉽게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걸 사라고 하더라고.
10년 안으로 매물 엄청 쏟아질 거예요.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 얼마 안 남으신 분 다 그러면은.
근데 우리 와이프는 그런 거예요. 여기 그냥 도심 살고 싶다고. 아파트 살고 싶다고.
아, 아,
3, 4억짜리가 어딨냐 여기.
그렇죠.
평소 작은 거를 자기 알아보겠다는 거야. 지금 열심히 알아보겠대.
아이고.
근데 그 돈 잡으면 그냥 아예 그냥 중산간에 그냥 뭐 땅도 있고 이런 걸 사주는 게 낫지.
그렇죠.
아, 구독할게요.
예.
예.
<laughs> 우와. 있어. 중문 가는 거 있어요. 바로 집에 갈 수 있어요. 근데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어? 와, 순간 사라졌어. 아, 그럼 보이지나 말든가. 손님은 맨 처음에 몰랐어요. 검사님인지. <laughs> 뭐 기소 얘기하고 뭐 법률 용어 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뭐 검사 뭐 어쩌고저쩌고 태우고 개포 포구에서 여기까지 오는 내내 지브리 음악 듣고 뉴에이지 음악 들으면서 서로 인생 얘기하고 그랬어요. 되게 되게 잘생긴 되게 잘생기셨어요. 잘생긴 검사님. 구독하신다고, 게스트하우스도 놀러 오신다고. 언제 열지 모르는 게스트하우스에 인생 얘기 많이 했어요. 지금까지 살아온 얘기, 1시간 남짓한 그 시간 동안 얘기했어요. 뉴에이지 지브리 이런 음악 들으면서 혹시 졸립지 않으시냐고, 마음이 편해져서 틀었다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서로 마음이 맞았던 거지. 또 보게 될지도 아니면은 다시는 보게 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은 어쨌든 우린 좋았습니다. 재밌게 대리운전을 했어요. 이제 가는 콜만 잡으면 됩니다. 가는 콜만 잡으면. 아까 45,000원짜리 아깝네. 바로 잡았어야 되는 건데. 누가 중문에 가시나? 일단 없어요, 콜이. 내가 갈 만한 콜은. 일단 여기서 좀 벗어나야겠어요. 왜냐면 여기 번화간 여기 아파트 사람들만 거의 오기 때문에 이렇게 대리가 없어요. 좋다고 끌어안고 계속 뽀뽀하고. 부럽다, 부러워. 아유, 부럽다.
대리를 이렇게 하면 집에 가고픈 마음이 제일 커요. 하나밖에 안 했는데 벌써 그래. 막 18개, 20개 이렇게 하는 애들도 있는데 하루 종일 굶으니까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얼른 하고 가서 맛있는 음식 먹으면, 맛있는 음식을 안 먹죠. 제가 요즘에 라면에다가 먹죠. 그래도 맛있어요. 하루 종일 굶어서 그런지. 아, 한림 32,000원. 한림 못 가지. 가서 술을 다 먹고 싶습니다. 내일이랑 모레는 강제로 쉬어야 돼서 돈을 최대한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킥보드 40만원. 수리비 40만원이나 나와. 일단 무한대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무한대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57분이나 운행하는데 28,000원 밖에 안 준다고? 장난하나 씨발. 안 가 이런 거는. 아씨, 그냥 갈까? 아씨, 그냥 갈까? 어? 아씨. 아니, 한림도 32,000원인데. 아, 물론 여기서 떼겠지만. 거부. 그냥 빨리 하고 그냥 집에 갈까요, 그냥? 그래도 그렇지 28,000원 너무 심한데 30,000원도 아니고. 이러다가 또 뺏긴다고. 뺏겼다. 옛날에 여기서 새벽 2시에 신화월드 가는 거 타가지고 개고생한 거 생각하면 정말, 하, 진짜 개고생했지. 신화월드는 절대 가지 말아야 한다는 거를 내가 더 확실하게 알았던 곳이라고나 할까?
잡았습니다. <laughs> 끄자마자 잡았어요. 아, 동홍동 서귀포시 가는 거 운이 좋구만. 옥만이네.
여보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10분에서 15분 위치 알겠어요?
예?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위치. 예, 예, 10분에서 15분, 예, 예, 오세요. 예.
예, 옥만이네로 가겠습니다.
온라인의 식당에 수목원 쪽에, 예.
예. 버스 정류장에서 이거 우산 놓고 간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건 이제 제가 갖는 거죠. 우산 하나 습득. 아, 제주시는 뭐 계속 비가 왔었나 보네. 땅이 막 젖어 있고. 타이어에 물 젖는 거 싫어하는데. 우와, 급경사 오르막. 저만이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데는 진짜 계속 올라가야 돼, 산으로. 깜짝이야. 뭔 소리야. 와, 계속 산으로 올라가네. 이 낮에는 나무들이 이쁜데 밤에는 무서워요. 좀만 더 가면 됩니다. 저기 불 떼고 있나 보다. 아니구나. 손이 다 얼었어요 지금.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엔 춥고. 대리 부르셨죠?
뒤에다 하실까요?
사장님 넘어올 때 그거 타고 넘어와요?
아니에요, 저는 서귀포 살아서요.
아, 서귀포에서.
예, 이거 어디에 실을까요?
아니 이거 나 이거 뒤에 실 장소가 있나 나 이거.
아니면 그냥 뒤에다가.
약 400m 앞 시속
서귀포는 집 어디예요?
아, 저는 중문 살고 있습니다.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거 타고 중문 갈 거예요?
아니, <laughs> 거기 서귀포시에서 중문 가는 거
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있으면은 타고요. 아니면 월드컵 가는 거 타면은 이제 저거 타고 가고 뭐 그런 거죠. <laughs> 평화로로 가도 되겠죠? 평화로가 제일 빠른 길이거든요.
그래요?
예.
아, 그래.
예. 여기 성판옥 쪽은 지금 안개가 제가 거기서 넘어왔거든요.
평화가 더 먼데? 아, 그럼. 아, 평화로 가지.
그 상태가 안 좋. 예.
키웠으면 평화로가 더 나을 거야. 그렇게. 평화로 갑시다. 평화로 가려면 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어디로 가야 돼? 평화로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직진 바로요.
아, 직진이에요, 평화로가?
예.
아, 방향이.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딱지는 안 끊게 잘하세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들어가십시오. 복귀콜이 여러 개 있었음에도 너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이게 재다가 다 놓쳤어요. 아, 그냥 17,000원짜리 탈 걸 그랬네. 잡았습니다. 메모에 남자 기사님은 여자 기사가 꽤 있다는 소리지. 먹고 살기 힘드니까 너도 나도 대리기사 하는구나. 안 봐도.
여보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네.
예, 한 10분 내에 도착합니다.
3층에 오세요. 공영주차장 3층으로 오세요.
네.
씨발 택시 새끼가 뒤에 존나 빵빵거리네. 개 씨발 새끼가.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씨. 아, 병신들. 이렇게 많아 병신들이. 안녕하세요.
예.
네. 이거 어디다 실을까요?
뒷자리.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얼마?
네?
이거 얼마예요?
이거 비싼 거는 되게 비싸요. <laughs>
아니 합주가 이건 얼마인데?
제가 2년 정도 했어요.
이건 50만 원?
<laughs>
주고 이거
하원동 어디로 가드릴까요?
일단 갑시다.
네.
하원동 5층 몇 번이냐? 번지 얘기해주고 하면서 신시하지.
내가 얘기할게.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들 하세요. 오늘도 운수 좋은 날. 오늘도 진상이 없었고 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주 운수 좋은 날이에요. 오늘 같으면, 맨날 오늘 같았으면은 정말 소원이 없겠습니다. 맨날 이렇게 진상 없고 팁은 안 받아도 상관없는데 이게 일거리가 너무 나이스했어요. 오늘. 어제만치로 나이스했어요. 손님들도 다 좋았고. 이제 들어가서 오늘도 오늘의 라면과 오늘 칼칼 라면이라고 저번에 한번 먹었던 거예요. 그거에다가 고등어, 햇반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비가 오고 모레도 비가 오니까요. 이틀 동안 푹 쉴게요. 죽이네. 빨래하면서 라면 먹기. 라면에는 김치가 역시 있어야 되지 말입니다. 그래서.